네, 사주를 해설합니다. 임자년에 태어나서 임자월주, 정해일주, 경자시주, 정화일주가 자월달에 자시에 태어난 곤명 여자분인데 나이는 금년에 49살이네요. 49살 됐는데 오행으로는 목이 없어요. 화가 하나, 토가 없어요. 금이 하나, 수가 6개. 아이고야, 참 특이한 사주. 수가 6개는 남편이 6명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모 아니면 토 그런 사주라고 볼 수 있는데 어떻게 사주가 저렇게 구성이 돼 있을까요? 지금 정미대운을 살고 있는데 운이 많이 나빠요. 많이 나빠서 신랑한테 매맞고 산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주는 신랑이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남자가 무서운 거예요. 이 사람은. 신랑도 무섭지만 남자가 무서워요. 그리고 항상 평소에 살 때 내 주변에는 남자가 득실거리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늑대가 득실거린다. 나를 노린다. 그래, 이런 사람들이 참 할머니 될 때까지도 남자를 조심해야 돼요. 항상 남자가 나를 성폭행하려고 노리고 있는 거예요. 몇 년 전에 서울에서 2, 3년 전에 97살 먹은 할머니를 성폭행한 사건이 났었어요. 그 누수가 다 됐었는데 그 50 몇 살 먹은 남자놈이 그 97살 먹은 할머니를 그 종로에서 성폭행 사건이 언론에다 나와서 문제가 됐었는데, 그래서 할머니가 아프니까 이제 도우미가 들락날락 하는데 도우미가 그걸 알고 신고해서 범인을 잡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주도 항상 나이 먹어도 남자를 조심할 사주예요. 남자가 내 주변은 천지니까 어릴 때부터 이런 여자들은 각별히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남자를. 성폭행하기 당하기 딱 쉬운 그런 사주인데, 그리고 남자가 무섭고 남편이 무섭고, 남편하고 관계하고 나면은 일어나지도 못해. 내가 기가 빠져서, 쪽쪽 기가 빠져서. 그러니까 관계하는 것도 무섭고, 그러나 남편이 무서우니까 내가 의지력이 약해서 거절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저게 수가 지나치게 많으면 산부인과 계통 여성질환이 문제가 돼. 예. 여성질환이 문제가 돼서 건강이 문제가 된다. 이제 49살 이제 다음 대운이 병오대운인데 이때가 문제입니다. 이때 본인이 하늘로 갈 수가 있는 그런 운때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참 걱정됩니다. 이건 남편이 문제가 아니라 본인이 걱정이 되는 거죠. 건강이. 그래서 오행이라는 것이 항상 말하지만 목화, 토, 금수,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사계절이 다 가져야 돼요. 이거는 사주는 계절학이니까 사계절을 다 가져가야 되는데 여기는 완전히 겨울밖에 없습니다. 시베리아 같은 겨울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인상이 차갑다, 물천지니까 물조심을 해야 된다. 참 답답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남자가 저렇게도 많으니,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항상 어디 직장을 가도 언제나 남자가 많은데 직장이 꼭 걸려요. 그래서 내 주변에 남자가 많다는 거예요. 언제나. 남자한테 당할 확률이 매우 높으니까 또 직업이요. 직업을 많이 바꿔. 직업도 많이 바꾸고 내 주변에 남자가 많은 직장이 꼭 관련이 돼 있고. 그래서 참 안타까운 그런 사주인데 내가 불로 태어났는데 물이 7개니까 내가 꺼지잖아요. 내가 꺼지게 생겼는데 촛불도 안 돼, 저거는. 촛불보다 더 적은 불, 성냥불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성냥불. 옛날에는 성냥불로 많이 켰죠. 그러니까 정미대운도 안 좋지만 병오대운은 참말로 내가 꺼진다. 걱정되는 그런 사주고, 예. 남자를 무서울 줄 알아야 되고 남편이 무섭다고 그러고 또 실지가 남편이 폭력이 있고 언어폭력, 손폭력. 그래도 참고 살고 살다 보니까 왔다는 거예요. 감히 이혼하단 말도 못하는 거예요. 겁이 많아서. 예. 정화로 태어났는데 내 천지가 물천지인데 물속에서 지금 촛불도 아닌 성냥불 하나가 지금 이거 있는데 언제 꺼질지 모르죠. 그래서 건강이 문제다. 여성질환, 자궁질환, 유방질환, 신장질환, 방광질환 이런 걸 다 걱정을 해야 될 문제예요. 낮은 없고 밤만 있는 거예요. 낮과 밤이 공존해야 되니까 낮하고 밤이 어느 정도 섞여야 되는데 밤만 있으니 어떻게 살겠어요. 그래서 참 어려운 사주다 이렇게 보는데 아이고 참 답답한 사주입니다. 자기 운이 남편하고 상관없이 내 운이 엄청 나쁜 운이 기다리고 있어요. 엄청 운이 나쁘게 기다리고 있어서 내가 꺼진다, 하늘로 가기 쉽다 이렇게 이제 봐지는 사주인데 안타깝고 답답한 사주죠. 그래서 이런 걸 피하기 위해서 요즘에는 택일해서 날 잡아서 수술해서 아기가 태어나면 이런 것은 피하는 거죠. 근데 과거는 그럴 수가 없었으니까 너무너무 딱한 사주고, 그러니까 불년에 태어났는, 아니 물인데 월이 물이에요. 일주가 물이에요. 시간도 물이에요. 전부 다 물천지라. 그래서 물하고 불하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어느 정도 섞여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참말로 문제다. 이런 사람들이 나이가 젊으면 물천지니까 밤에 직업을 갖고 물장사하는 겁니다. 이제 나이가 그런 나이는 아니니까 남편까지 있으니까 그렇지 않지만은 어쨌든 좀 딱하고 불쌍한 여인의 사주를 해설해 봤습니다.